지프 안녕. 하연이 안녕. <laughs> 이야. 육하연 씨 인사해주세요. 이렇게 심술이 잔뜩 얼굴에 있어요. 왜 그런 거죠? 언제 말할 거예요?
어, 일단은 제가 수염이 지금 이쪽이 좀 너무 길어가지고 오늘 요거를 좀 짧게 다듬을까 해요. 오늘 아예 좀 짧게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해볼게요. 가위로 좀 많이 짧아졌나요? 어, 많이 짧아져서 관리가 좀 더 편할 것 같기는 해요. 뭐 다른 트리머 이런 거를 원래 썼었는데 제가 이게 숱이 없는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거를 최대한 이렇게 잘 가려주고 하려면 가위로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.
하연아, 뭐야?
아빠 티셔츠.
아빠 티셔츠 여기까지 내려왔어.
오늘은 좀 앉아있어 볼까요? 앉으러 가자. 육하연 씨. <laughs> 하연이는 수영할 거예요. 수영. 여기 수영장에 물을 받고 있어요. 오, 사장님 같은데? 육하연? 육사장님. 오, 자, 갑시다. 가자. 갑니다. 오. <laughs> 신나요? 뜨거운 거 아니겠지?
안 뜨거워.
자, 발부터 천천히 가보자. 아이고, 따뜻해.
머리 예쁘게 해주세요.
머리, 머리 예쁘게 해줄게요. 이 대 팔 가르마 해줄게요. 아이, 멋쟁이다. 포마드.
하연이 진짜 예쁘다.
신나요? 오리들이 있어요. 오리, 오리.
하연아, 하연이가 후송도에서 제일 이쁘다.
아니 좋아. 오리,
우리는 그해 그해 모래는 번져.
오리, 오리. 십 분 정도만 해야 되지?
어?
십 분 정도?
내 하연이가 울면 그냥 안 하면
어. 하연이가 울면 안 하면 된대요. 지금 물 온도가 삼십칠 도야 딱. 요거가 물 온도를 체크하는 건데 물 안에 넣으면 이 위에가 불이 들어와요. 신기하죠?
애플 스토어 있지.
아이고 예쁘다.
백 년, 백 년치 선납하고 들어왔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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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좋아. 나와?
응.
어두워서?
제 밝게 나와.
아 그래? 역시 카메라 좋은 카메라지. 아이고 좋아요.
<laughs>
아이고 좋다. 빨리 옷 입자. 춥지. 어디가 앞이야? 여기 있다.
응.
깔끔히 건조됐어요. 깔끔히 건조.
육하얀 깔끔히 하얘졌겠다. 우리 하얀이
깔끔히 건조됐어.
얼마나 하얘졌나 볼까?
깔끔히 건조.
진짜 예쁘다.
<laughs> 깔끔히 건조.
<laughs> 진짜 예쁘잖아. 나 진짜 귀엽지?
<laughs>
나 진짜 예쁘지?
나도 예쁘지?
<laughs>
<laughs> 우리 밥 먹을까? 치프 내려와. 치프 일로 와. <clears throat> 앉아. 잘 놀고 왔어? 예쁘다, 우리 하얀이. 맛있어요? 아구 맛있어.
자, 이제 밥을, 밥을 할 거예요. 밥, 밥은 오늘 오리고기.
응, 좋아요.
오리고기. 오리고기랑 밥이랑 명란이랑 술. 술. 술은 이따가 유튜브 보고 칵테일 만들 거예요. 음. 자, 시작.
맛있게 드세요.
유튜브에서 본 대로 해볼 거야. 일단 얼음을 가득 채우고, 그리고 보드카. 보드카를 한 육십 정도 하고, 얘를 십오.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이렇게 넣고, 나머지는 토닉워터 다 넣어주면 짜잔, 이게 칵테일이래요. <laughs> 자, 저희 일단 계란밥, 계란밥에 오리 고기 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유튜브에서 보고 배운 칵테일이고요. 어, 머스타드 소스랑 이거 뭐지? 이거 멸치.
고추멸치.
이렇게 끝. 잘 먹겠습니다. 아, 이거 명란이지. 이건 명란. <laughs> 저는 안 먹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